지우는 게 좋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무한 화봉! 안녕하세요, 화봉입니다. 어제 갑자기 잠자다가 이렇게 보면 어떨까 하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해봤고요. 자, 이번에 인천 모델하우스에서 가지고 온 방창들 전부 다 정리했고요. 보시다시피 저희는 안에 유리를 끼워 놓지 않습니다. 유리를 끼워 놓으면 창호 전체의 컨디션이 안 좋아지기 때문이죠. 새 상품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제작을 바로바로 하기 때문에 음, 이렇게 보관해 놓을 필요는 없지만 중고의 업체들은 전부 다 유리를 다 끼워 놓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어, 창호 전체의 컨디션 유지를 위해서 유리 따로 창틀 따로 보관을 이렇게 한다는 점. 특이한 점이 있죠. 전체 유리가 로이입니다. 아시죠? 모델하우스는 로이 유리가 없습니다. 이십이 밀리미터 복층 유리로 이루어져 있어요. 하지만 이번 인천 모델하우스에는 로이 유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비종 유 삼 이라고 적혀 있죠. 로이 유리로 제작이 되어 있다라는 표시입니다. 이런 로이 유리는 진짜 안 나오기 때문에 강력한 단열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희소식이 아닐 수 없겠죠. 복층 유리도 단열의 효과는 있습니다. 다만 로이 유리에 대한 단열은 더 높기 때문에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 로이 유리가 아닌데도 로이 유리라고 그렇게 홍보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혹시라도 지금 보고 계시다면 로이 유리는 지우는 게 좋으실 겁니다. 이번에는 좀 넓이가 많이 넓어요. 이천이백도 있고 이천백도 있고, 아, 이건 판매가 됐구나. 음, 어, 이천삼백, 뭐 천칠백, 넓이 천사백, 그 다음에 여기 옆에도 있는데, 어, 이천, 이천짜리도 있고 이천사백짜리도 있고 다양합니다. 어, 한번 사이즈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한테 문의를 하시면 사이즈표 한번 보실 기회가 주어질 거고요. 여기에 한번 잡으실 분들은 빨리 한번 오셔서, 어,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조금씩 날씨가 아직까지 더운데 날씨가 밤 아침은 조금 선선하더라고요. 조금씩 가을을 즐기시려면 아침 일찍 일어나고 저녁에 한번 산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화봉이었습니다. 무한 화봉!